안녕하세요. 노자의 깊고 넓은 지혜, 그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오늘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아주 놀라운 가르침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부드러움의 힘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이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보죠. 왜 세상에서 가장 단단하고 강해 보이는 것들이 가장 먼저 부서져 버리는 걸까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 주변에서 이런 일들 꽤 자주 보지 않나요? 시대의 변화를 거부하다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대 기업들, 또 자기 주장만 내세우다가 결국 고립되는 리더들처럼 말이죠. 네, 바로 그 흥미로운 모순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원리는요, 단순히 자연현상이나 비즈니스 세계에만 국한된 게 아니에요. 사실 우리 삶 구석구석에 아주 깊숙이 스며들어 있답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강함이라는 게 알고 보면 경직되어 있다는 뜻일 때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일단 딱딱하게 굳어버리면 어때요? 변화에 적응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게 바로 모든 문제의 시작점인 셈이죠.
자, 이 원리를 아주 쉽고 명쾌하게 보여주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바람과 대나무 숲 이야기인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상상해보세요. 거센 폭풍이 몰아치는 대나무 숲을요. 그 숲에는 유난히 크고 튼튼해서 스스로의 강함을 아주 자랑스러워하는 대나무들이 있었어요. 폭풍이 불어오자 이 대나무들은 내가 왜 피해야 해 하면서 바람에 정면으로 맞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옆에는 아직 작고 여린 대나무들도 있었어요. 이 대나무들은 바람과 싸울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바람이 부는 대로 그 흐름에 그냥 몸을 맡겼죠. 부드럽게 휘어지면서 거센 바람의 힘을 옆으로 스르륵 흘려보낸 거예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네, 여러분이 예상하신 그대로입니다. 폭풍이 지나가고 나니 숲에는 뚝 하고 부러져 버린 강한 대나무들만 쓰러져 있었죠. 끝까지 살아남은 건 바로 바람에 몸을 맡겼던 그 부드러운 대나무들이었습니다. 이 짧은 이야기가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눌 지혜의 정수를 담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이야기에 담긴 지혜는 이미 2500여 년 전 노자의 도덕경 76장에 완벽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지생야 유약, 기사야 견광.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그 몸이 부드럽고 약하지만 죽고 나면 단단하게 굳어진다는 뜻입니다. 정말 그렇죠? 생명에 대한 가장 근본적이고도 명백한 관찰입니다.
자, 지금 한번 여러분의 뺨을 살짝 만져보세요. 어떠세요? 부드럽고 따뜻하고 탄력이 느껴지죠? 이게 바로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반면에 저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멩이는 차갑고 딱딱하게만 하잖아요.
노자는 바로 이 당연한 사실에서부터 아주 깊은 철학을 길어 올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 단순한 관찰이 우리에게 어떤 깊은 통찰을 줄 수 있을까요? 노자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삶과 죽음의 본질을 꿰뚫어 봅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요. 노자가 말하는 삶의 편과 죽음의 편이 명확하게 나뉘어 있죠. 왼쪽 삶의 무리를 보세요. 부드럽고 유연하고 그래서 변화에 잘 적응합니다. 반면에 오른쪽 죽음의 무리는 어때요? 단단하고 뻣뻣하고 자기 고집만 부리죠. 이건 단순히 우리 몸의 상태만을 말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바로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노자는 이런 유명한 역설을 이야기합니다. 시병강 즉 불승, 목강 즉 공. 즉, 이런 이유로 군대가 강하면 이기지 못하고 나무가 강하면 부러진다는 뜻이죠. 여기서 강한 군대는요, 단순히 무기가 좋고 병사가 많다는 뜻이 아니에요. 자기 힘만 믿고 오만해서 전략이 딱딱하게 굳어버린 그런 군대를 말하는 거죠. 이런 군대는 결국 전쟁에서 지게 마련입니다. 뻣뻣한 나무가 폭풍에 가장 먼저 부러지는 것처럼요.
이 원리는 현대 사회에도 너무나 정확하게 들어맞습니다. 과거의 성공 방식만 고집하면서 새로운 변화를 거부하는 기업들, 타협이라고는 전혀 모르는 경직된 리더, 그리고 낡은 생각의 감옥에 갇혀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우리 개개인의 마음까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노자가 말한 죽음의 무리에 속하는 것이고 결국에는 쇠퇴하고 부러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진짜 핵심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렇다면 진정한 강함은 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노자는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의 관점 전체를 그야말로 180도 뒤집어 버립니다. 바로 이 네 글자, 유약처상입니다. 글자 그대로 풀면 부드럽고 약한 것이 위에 자리한다는 뜻인데요. 아니, 우리가 약하다고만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가장 높고 귀한 자리에 있다니 정말 놀라운 역설 아닌가요? 이 심오한 지혜는 나무 한 그루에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 한번 떠올려 보세요. 강하고 단단한 뿌리와 줄기는 어디에 있죠? 네, 가장 낮은 곳에 있죠. 바로 강대처하. 강하고 큰 것은 아래에 머물면서 나무 전체를 묵묵히 지탱합니다. 그럼 가장 높은 곳, 햇빛을 가장 먼저 받는 그 꼭대기에는 무엇이 있나요? 맞아요. 항상 부드럽고 연약한 새순과 잎사귀, 바로 유약처 상이 있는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도덕경 76장이 우리에게 주는 정말 강력한 리더십의 교훈이에요. 진정으로 강한 리더란 스스로를 낮춰서 뿌리처럼 조직 전체의 든든한 기반이 되어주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가장 귀하게 여겨야 할 가치는 바로 저 꼭대기에서 자라나는 새롭고 유연한 생각과 무한한 가능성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볼 때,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은 단단하게 굳어 있습니까? 아니면 살아있는 생명처럼 부드럽습니까?